안녕하십니까. 지금 흰 참깨를 깨끗이 씻어서 채반에 받쳐놨습니다. 오늘은 참깨를 볶아볼까 해요. 이렇게 해서 볶아 놓으면 한 달은 먹는 것 같아요. 물론 열심히 써야죠. 이 참깨 겉껍질에 균열이 가거나 톡톡 튀면 그때 참깨가 어느 정도, 물론 색깔도 갈변이 좀 되겠죠? 갈색으로. 이렇게 볶는 과정에서 이런 건 꺼내는 거예요. 씻을 때 굳이 열심히 꺼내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볶는 과정에 이렇게 발견하면 이렇게 손으로 찝어서 꺼내시면 됩니다. 저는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갔기 때문에 지금 중불로 줄였습니다. 여러분 참깨 많이 드세요. 참깨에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다고 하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다는 거는 오메가6를 떠올릴 수 있어요. 우리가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게 되면은 대부분 오메가6를 챙겨 먹죠. 그거는 우리 몸에 벌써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좀 약하게 하는 그런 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혈관 청소를 잘 해줘야 우리 몸에 깨끗한 혈액이 돌면서 이렇게 여러 부위를 신선하게 유지시켜 주는데, 그렇지 못하고 찌꺼기가 많이 쌓이면 그게 다 고혈압, 심근경색, 뇌출혈 그렇게 이어지거든요. 거기에 현대인병이라고 하는 스트레스까지 더 이제 가미되면 이게 어디서 이제 터지게 되면 이제 정말 무섭죠. 제 지인 같은 경우도 제주도에 사시는 분인데 국어 선생님이었어요. 근데 활동이 되게 광범위하신 분이었는데 비행기 타고, 그때 비행기 값이 <laughs> 3만 원 할 때쯤이니까 비행기 타고 전국을 다니면서 또 나름대로의 그 활동 영역을 넓히시는 분이었는데 밭일도 참 열심히 했어요. 물려주신 땅이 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대화도 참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중풍으로 쓰러져가지고 뇌 쪽 혈관이 또 잘못됐나 봐요. 근데 정말 쇼크인 게 갑자기 할아버지가 돼 있더라고요. 나이가 한 15살은 더 먹어 보였어요. 거기다가 지적 능력도 떨어지게 됐고 말도 어눌하고 씹는 저작작용도 할 수 없어서 목구멍에 구멍을 내가지고 음식물을 이렇게 액상으로 집어넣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회복하려면 또 10여 년 이상의 세월이 흘러야 그 동안에 또 겪을 가족의 고통과 부담감, 그런 것도 참 클 거예요. 아무튼 이 콜레스테롤을, 산화된 콜레스테롤을 방지해주는, 이미 오염된 것도 덜 산화되게 하는 어떤 그 리그난 성분이라고 해요. 그 폴리페놀의 일종인데 그런 폴리페놀의 일종인 리그난은 우리 몸에 여기저기에 분포되어 있는 콜레스테롤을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폴리페놀 자체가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항산화, 항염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염증이라는 것도 방치하면 암을 유발하기도 하잖아요. 참, 요즘 염증이 참 다양하잖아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눈에서 발생하는 안염, 부비동염, 비염, 구강염, 혀에 관련된 또 염증, 그리고 목구멍의 염, 갑상선염, 편도선염, 위염, 십이지장, 장염, 관절염. 참, 우리 몸을 계속 산화로부터 막아주는 역할을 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음식을 먹어주고 덜 산화될 수 있도록 계속 도와야 합니다. 그런데 바쁜 현대인이 너무 패스트푸드를 이제 찾게 되잖아요. 이게 열이 너무 많이 올랐다. 중불에서 계속 볶고 있지만 열이 너무 많이 올랐다 생각이 들면 조금 꺼주거나 줄여줘도 상관없어요. 너무 이렇게 센 불에서 볶게 되면 여기서 또 발암물질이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거의 익어가고 있어요. 많이 튀기죠? 우리가 참깨를 씻을 때는 이렇게 참깨 수확을 하면 참깨의 벌레가, 들깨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벌레가 종류가 정말 종합 세트로 거기 다 들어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다 없애고 걸러내고 선풍기 바람에 날리고 채 치고 뭐 키로 까불리고 그러면서 다 없애가지고 이렇게 우리한테 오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흙먼지도 많이 붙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물로 깨끗이 씻어주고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좀 빼서, 아까 제가 뜨거운 물로 끓여서 조금씩 붓는 거 보셨죠? 그거는 이제 물로 튀겨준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저는 이제 그거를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들은 바로는 그렇게 하면 더 고소한 참깨를 맛볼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이런 과정, 지금 이 과정, 요거 거의 다 됐다는 뜻이에요. 이럴 때는 지금 보면 여기 그렇지 못한 것도 있어요. 좀 이렇게 빵빵하게 부풀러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빵빵하지 않고 이렇게 눌려있는 듯한 참깨가 아직 있어요. 그러면 그냥 약불로 줄여요. 아니면 끄던가. 그렇게 해서 열 조절을 하는 거죠. 우선은 이렇게 빵빵 해가지고 겉 표면 껍질이 균열이 져서 갈라져 있을 때 저온으로 살살 굴려서 맛있게 볶아주는 거죠. 이게 음식의 정보를 알고 효능을 알고 먹는 거하고 그냥 넣으라고 하니까 수동적으로 그냥 넣는가 보다 하고서 대충 넣는 거하고는 그 활용도 면과 그런 모든 전반적인 사용 측면에서 참 손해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보를 많이 알수록 우리한테 유용한 거죠. 아는 만큼 쓰고 사용하는 거니까.
지금 참깨를 많이 심어가지고 올해 수확이 괜찮을 것 같아요. 밭에 전체적으로 소 부분을, 우분을 뿌려서 경작을 했더니 굳이 퇴비 같은 거 더 할 필요 없겠더라고요. 복합비료도 별로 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잘 됐어요. 예쁘게 꽃도 그냥 하얗게 이쁘게 핀 거 보고 왔거든요. 근데 아직 순마금을 못 해줘서 순집기라고 하죠. 그걸 빨리 해줬으면 싶은데 자꾸 일이 생겨서 지금 계속 미뤄지고 있어요. 내일 가서 그걸 해주고 보름 이상 놔두면 아마 열매가 끝까지 잘 알차게 찰 거예요. 그러면 잘 말려서 또 털면 또 많은 참깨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저희 집 마지막 참깨예요. 그래서 오늘 다 부어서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 이물질도 거의 제거가 된 것 같아요. 요즘은 소비자 손에 오기까지 정말 깨끗한 상품 그렇게 전달돼서 오기 때문에 별로 흠잡을 게 없어요. 중불에서 끝까지 볶아서 되는 경우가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센 불로 시작해서 그런지 중간에 약불로 줄여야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기네요. 그래도 좀 더 볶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여러분은 어떠세요? 더 빵빵하게 차올라야 되겠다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색깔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물론 쭉정이 같은 경우라면 부풀어 오르지 않을 수도 있겠죠? 이게 씨앗이기 때문에 이 안에 미량 요소가, 미량 성분, 미네랄 성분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좀 더 볶아보겠습니다. 좀 불을 더 올려야 할까?
이 참깨를 어디다 많이 이용하세요? 요즘은 제빵 같은 경우에도 반죽이 끝나고 이 참깨 이렇게 굴려가지고 고소하게 튀겨내더라고요. 물론 밖에 묻히는 참깨는 손실이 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땐. 안에 이제 고물식으로 넣는 거라면은 괜찮은데 또 이게 고온으로 튀겼을 때는 또 문제가 되는 거니까 고명으로 이렇게 안에 넣는 게 좋겠죠? 다양하게 정말 활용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우선 우리는 이걸 참깨를 생각하면 마지막 양념으로 많이 넣잖아요. 나물 종류. 왜 묵은 나물 같은 경우는 국간장하고 들기름하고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놨다가 그거를 기름 두르고 팬에 이렇게 볶잖아요. 육수 내서 부어가지고 이제 적당히 보드랍게 씹힐 정도로 그렇게 끓여서 마지막 양념으로 되게 이거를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부시면 깨소금이 되잖아요. 아직 안 부서지네. 더 볶아야 되겠네. 깨소금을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좀 만들어 놔요. 그래서 이렇게 반봉지에 담아서 깨소금을 만들어 놓고 냉동실에 넣고 씁니다. 그러니까 요리라는 게 너무 과정이 많잖아요. 한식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거를 미리 해놓지 않으면은 그때그때 제대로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 깨소금을 이렇게 조금 넣는 거하고 듬뿍 넣는 거하고 맛의 차이가 정말 정말 달라요. 맛있는 고소한 냄새가 집안을 감쌉니다. 이렇게 볶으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물질도 거의 없어요, 이제는. 오, 이제 막 열심히 튀네요, 지금. 저는 여기서 이제 그만 볶겠습니다. 불 끄고 어떡하라고 했죠? 이대로 딱 손 놓고 가면 안 된다는 거. 왜? 남은 잔열이 이 깨를 계속 볶고 있다는 거, 이 밑이 탄다는 거. 그러니까 후라이팬이 좀 식을 때까지 당분간 이렇게 볶아줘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럴 시간이 없다. 그러면 다른 그릇에 부어서 식혀주시면 됩니다. 생활하시면서 이런저런 스트레스나 잡념이 생길 때 깨를 볶아보세요. 어느덧 생각이 정리될 거예요. 아주 유익한 시간이죠. 깨도 미리 만들어 놓고 생각도 정리하고, 물론 긍정적인 생각인 게 좋겠죠? 아유, 고소하게 맛있게 볶아진 것 같습니다. 전 지금 이렇게 한 봉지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서울에 있는 이제 가족에게 보내주려고 여기 매실청도 조금 담고, 많이 줬더니 활용을 오히려 더 안 해요. 그래서 작게 담았습니다. 가져다 주면 서울 식구들은 너무 바쁘기 때문에 삶이 요리할 시간도 사실은 없을 거예요. 그래도 재료가 있어야 마음이 또 하게끔 하잖아요. 요즘 식재료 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이런 양념 종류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고춧가루도 요만큼 조금 더 담아놓고 막 2만 원 하더라고요. 근데 기가 막혀가지고 와, 진짜, 진짜 농사를 져야 되는구나.
정말 풍족하게 먹거든요. 농사지면. 땅은 또 배신을 하지 않아요. 심은 대로 거두게 해줍니다. 농사일하면서 흘리는 노동과 시간들은 그거를 너무 힘겨워하면 안 돼요. 정말 땅은 우리가 쏟은 노력에 비해 몇 배의 어떤 이익을 가져다 주거든요. 계란값이 봄에 떨어질 생각을 안 하더니 지금까지 떨어지지 않았어요. 지금 말복이 지금 지났나? 이런데도 안 떨어지고 있어요. 아마 이대로 굳어질 것 같아요. 아직은 뜨거워요, 팬이. 저는 쌀과 라면, 계란, 김, 김치 이런 기초적인 어떤 우리가 먹어야 되는 기초적인 식재료 값은 오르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정말 없는 사람들도 지갑 털어서 간편하게 살 수 있는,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가격이어야 마땅하다. 왜 라면은 국으로 먹고 김과 김치는 반찬으로 먹고 그렇게만 해놓으면 우리가 배고프지 않고 나가서 일할 수 있잖아요. 아이들한테도 라면 끓이는 건 쉽고 물론 조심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하면 영양소가 그렇게 떨어진 것도 아니고 계란은 굉장히 우수한 식품이고 하니까. 그런데 그런 고정관념들, 어떤 사고의 틀이 다 무너지는 그런 몇 년의 세월을 겪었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다 전반적으로 가격이 올랐는데 농산물 가격만 오르지 않았어요. 그들 말도 맞아요. 정말 우리가 기초적으로 먹어야 될 식재료 값이 오른다는 거는 우리에게 어떤 너무 힘든 일이지만 또 농부 입장으로 바라보면 좀 더 받았으면 좋겠거든요. 생활이 그들한테는 잘 안 돼요. 그 돈으로는. 한 가정이 농사지어서 그걸로 일정 소득을 내서 그들도 한 가정을 이끌고 써야 되는 비용들이 있으니까. 아, 참 고소하게 익었다. 참.
잘 바스러지죠? 엄청 고소합니다. 나물에서 이거 깨소금 듬뿍 넣고 참기름 넣고 식탁에 내놓으면 식구들 젓가락이 바쁘겠는데요. 지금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이만 들어가겠습니다.